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힐링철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김동현 원장입니다. 자, 오늘 보실 분은 박수홍님의 사주를 보도록 할 텐데요. 어, 전에 이천십육 년도에 이 박수홍님이 그 미운 우리 새끼에서 그 점집 비슷한 데를 가가지고 이제 사주 본 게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반박, 어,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. 이거 말이 안 된다. 그리고 거기서는 하라고 했는데 절대 하면 안 되니까 어, 좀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얘기를 했고, 이 영상을 꼭 좀, 어, 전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개인적인 바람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아는 연예인들 중에 이제 몇몇에게 좀 부탁을 하기도 했는데 이게 연관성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모르니까 이렇게 하기는 좀, 어, 그렇다라고 얘기를 해서 못 전해줬어요. 그래서 그냥 방송으로만 좀 했었는데 좀 그런 부분이 없잖아 좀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깝기도 하고, 어, 그렇기는 합니다. 자, 그런 이제 내용이 있었고, 그 내용을 떠나서 오늘 방송을 한 이유는 이게 좀 어려운, 어, 운이 있어서 그래요. 그러니까 이 분이 지금이 어렵다는 게 아니라 사주적으로는 이런데, 어, 실제적으로는 어떻게 이걸 해석해야 될까라는 고민이 있어서 그 부분 때문에, 음, 방송을 좀 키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이야기를 하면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분은 경금이라는 성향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입니다. 그래서 명확한 성격이면이고 아니면 아니고 감각적이고 추진력이 강한, 어, 순발력이 빠른 사람인데요. 그러다 보니까 한 명을 이제 믿으면, 어, 좀 실수하는 성향도 있어요. 그러니까 쉽게 쉽게 믿고 쉽게 쉽게 결정하기 때문에 한 번 옳다고 생각하면 또 끝까지 밀어붙이는 성향도 있어서 항상 옳은 선택만을 할 수 없으니 좀 성급한 부분도 있는, 어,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게 경금이라는 성향의 특징입니다. 자, 그러면서, 음, 이 사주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바로 인성이에요. 사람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 사주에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이 사주는, 어, 안전한 신강사주인데, 자, 사람이 많다는 건 주위에 사람이 많다는 의미도 되고 나에게 영향 끼치는, 내 일을 도와주는, 어, 사람이 많다는 것이어서 그 사람들의 덕을 또는 인기를 많이 얻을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한데, 단점은 그 사람 때문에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개념의 사주이기도 합니다.
그래서 이 인성이 이렇게 강한 사주는 이 사람, 인성이 어, 양날의 검 같은 거거든요. 좋을 때는 정말 좋았다가 나쁠 때는 정말 나쁜데 또 그렇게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주위 사람들이 이 문제를 좀 해결을 해줘요. 그러니까 사람 때문에 배신을 당하고 큰 상처를 받아도 사람을 버리지 못하는 사주가 바로 이렇게 어, 인성이 많은 사주들의 특징이에요. 그 다음에 이 경금이라는 성향이 옳다 그르다를 판단은 잘 하는데 유불리 판단을 잘 못해요. 그러니까 유리함과 불리함 판단을 잘 못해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옳으면 그냥 믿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이게 좀 선택이 어려운 사주이기도 해요. 자, 물론 재능적으로 보면 화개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그래서 되게 창의적인 사람, 머리가 뛰어난 사람이고요. 어, 무엇이든 빨리 배우고 배우는 거에 욕심이 많은 사람이기도 해요. 그래서 이분이 뭐 요리나 뭐 이런 것들 보면 되게 많은 것에 관심도 많고 잘하잖아요. 그런 부분이 이 화개가 많은 사주의 특징들입니다. 그러면서 여기 진술충이라는 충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 때문에 송사수, 그러니까 어, 민사, 형사, 뭐 재판 이런 것에 휘말릴 수 있는 부분도 강한 사주예요. 그래서 이 사주가 이 부분 때문에 좀 이렇게, 어, 좀 평지풍파가 있는 사주다라는 얘기를 했고요. 그것 때문에 그 이천십육 년 방송에서도 이 부분을 좀, 어, 중요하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음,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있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 십칠 년이 금운이어서 내 고집대로 한다고 하면, 내 생각대로 그냥 믿고 밀어붙인다면 하면, 어, 좀 크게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 좀 조심해라. 무엇인가 하는데 되게 신중하게 할 필요가 있다. 무턱대고 하지 말아라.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 마곡지구나 그게 언제 샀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때쯤이었다고 한다면 좀 그런 부분이 좀 있어서 좀 이렇게, 어, 전해드리고 싶었는데 이제 전하지 못한 좀 아쉬움이 있기는 합니다. 근데 뭐 방법이 없어요. 제가 뭐 유명한 유튜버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방법이 없어서 좀 아쉽기는 한데, 아, 또 일이 이렇게 터지니까 더 아쉽기도 합니다. 그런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이분의 이제 이상형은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나한테 되게 관심이 있고 나를 잘 챙겨주고 나를 좀 아껴주는, 그러니까 엄마보다는 좀 이모나 고모 느낌의 이제 그 여자를 좋아하는, 그 좀 마음이 쏠리는 사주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때도 결혼을 할 수 있다면 하는 것이 좋다라는 얘기를 했어요. 왜냐하면 이 분이 대운에서 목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자친구를 사귈 확률이 높거든요. 그래서 결혼을 할 수 있다면 결혼을 좀 서두르는 게 좋겠다. 왜냐, 그렇게 됐을 때 이 사주가 안정을 갖고 특히 자식을 낳으면 자식 때문에 이 사주가 안정을 가져서 좀 사람 때문에 휘둘리지도 않고 내 고집대로 하지도 않고 그래서 나아질 수 있는 사주다라고 해서 결혼을 꼭 하셨으면 좋겠다. 기회는 있을 테니 노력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, 그, 그 미운 우리 새끼에서 나왔던 그분은 전혀 반대로 얘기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도 되게 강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어, 한번 다시 봤어요. 도대체 이게 이슈가 되길래 한번 다시 봤는데 그런 부분의 얘기를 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은 변함없이 좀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. 자, 그러면 제가 어떤 부분 때문에 이제 다시 얘기를 하냐면 바로 작년, 재작년의 운입니다. 이 운이 작년, 재작년에 수운이라는 운이 들어와 있었어요. 수운이라는 건 뭐냐면 어, 내 일이에요. 내가 열심히 일한다, 노력한다, 일이 많다라는 개념인데 이게 나쁜 운이 아니에요. 네. 그러니까 지금 작년에 그런 일을 알게 된 거잖아요. 그래서 이 박수홍 씨가 되게 힘들었던 건데, 자, 그러면 이 운이 나빴어야 되는데 솔직히 저 기준에는 나쁜 운이 아니거든요. 왜 수운이라는 건 내가 어떤 활동을 하고 일을 함으로 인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었다는 개념이니까 나쁜 운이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어, 내가 어떤 힘을 무슨 활동을 함으로 인해서 내가 어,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는 거니까 절대 나쁜 운이 아니거든요. 그런데 이 사건이 이제 이천십구 년도, 이십 년도쯤에 터진 거죠. 자, 그러면 이거를 정말 좋은 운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느냐라는 이제 의문에서 제가 오늘 방송을 하는데, 저는 좋은 운일 수 있지 않았느냐라는 생각을 해요. 어, 그러면 이런 문제가 터졌는데 어떻게 이걸 좋은 운으로 해석해? 너 사입이 아니야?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. 자, 사십칠, 사십팔 이때 운에서는 어, 안 좋은 운이라고 저는 보거든요. 그러니까 이때 내 고집대로 해서 무엇인가 문제를 일으키고 문제 소지를 한 거죠. 그러니까 이 일을 했던 당시가 문제였던 거고, 어, 십구 년, 이십 년에는 수운이 들어와 있는데 십구 년이 특히나 진해파예요. 내가 어떤 활동을 하는 것 때문에 어, 사람과의 좀 스트레스를 받고 사람 때문에 예민해진다는 개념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분이 그 십구 년도에 착한 임대인 운동을 동참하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무엇인가를 하려고 했던 활동이거든요. 그것 때문에 사람과의 불편한, 사람 때문에 예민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시발이 돼서 이 그 형이 모든 재산을 다 자기 명의로 하고 자기 자녀들 명의로 했던 것을 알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. 그래서, 어, 이십 년에 자진합수가 됨으로써 내가 일로서 이 인성이 사라져버리거든요. 그러면 내가 이 인성에 의해서 문제되는 걸 내가 알 수 있었던 것이 아니냐. 그러니까 문제는 이, 어, 십구 년, 이십 년에 터졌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문제가 터진 것이 박수홍이라는 이 분에게는 더 좋은 운이 아니었겠느냐. 그래서 저는, 어, 이 수운이 되려 좋은 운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요. 더군다나 이렇게 힘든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수, 내가 어떤 일을 하고 활동을 하고 또 다홍이를 이렇게 키우고 있잖아요. 그것도 일종의 일이라면 일이거든요. 그러니까 거기에 집중함으로 인해서 이것을 좀 이겨낼 수 있지 않았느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, 어, 십구 년과 이십 년 운이 되려 이분에게는, 어, 좋은 운이 아니냐. 왜? 이걸 알 수 있었기 때문에. 만약에 더 간다면 더 힘들어졌겠죠. 그래서 좀 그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. 왜? 지금은 어떻게든, 어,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해도 내가, 어, 돈도 있고 힘도 있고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지인들도 있는데, 정말 내가 활동 활동을 다 못하는 상태, 그 다음에 내가 가진 돈만 가지고 살아야 되는 상태에서 이런 문제가 터졌다면, 어, 이슈는 똑같겠지만 처리를 못하겠죠. 그래서 저는 되려 이 십구 년과 이십 년 운이 좋은 운이 아니었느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요. 대신에 올해 이십일 년은 신축년이야 토운이에요. 많은 사람이 있겠지만 막 이것도 도와준다, 이것도 내가 해주겠다, 이것도 어떻게 해주겠다라는 많은 사람들이 있겠지만 그 사람들 때문에 너무 힘든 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요. 그래서 올해가 되려 사람들을 좀 조심해야 되는, 가려야 하는, 그러니까 사람으로 사람을, 어, 좀 처리하는 사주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올해는 정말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? 사람이 더 늘어남으로써 일이 더 커질 수도, 더 꼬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사람의 어떤 송사의 문제에 있어서 좀 차분하게 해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렇게 차분하게 해나가신다면, 어, 이십이 년, 이십삼 년에는 목운이 들어오는데 재운이에요. 내가 원하는 재물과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개념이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좀 차분하게 천천히, 어, 본인이 생각하시는 대로, 본인이 기획한 대로, 그 다음에 막 주위에 많은 사람이 도와준다는 거 신경 쓰지 말고 본인이 항상 해왔던 사람, 믿을 수 있는 사람, 그 사람과, 어, 또는 되게 사무적인 관계, 막 아는 사람들 소개가 아니라 정말 사무적인 관계, 명확한 관계로 좀 정리를 하시면, 어, 내년 내후년에는 진짜 내가, 어, 원하는 돈, 재물을 다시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.
물론 이번에도 어, 몇 분이 보실지 또 박수홍님에게 전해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, 그때도 전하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했는데 잘 안 됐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좀 전해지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좀, 음, 마음만이라도 생각만이라도 좀 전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올해 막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거 좀 신경 쓰지 마시고 이제 되게 사무적인 관계, 음, 그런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천천히 절차에 따라 한다면 내년 내후년에는 그래도 이제 본인이 원하는 만큼의 어, 뭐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어, 원하는 만큼 좀 재물을 실제적으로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어, 듭니다. 어, 혹시나 이걸 보시고 박수홍님에게 전해줄 수 있는 분들이 계신다면 좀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제가 어, 뭐를 원하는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? 뭐 이천십육 년에도 똑같은 마음이었거든요. 어, 이런 마음을 갖게 된 이유는 어떤 분이 그랬어요. 제가 이제 사주를 봤는데, 야, 그럴 거면 먼저 알려주지 그랬어. 왜 뒷북 쳐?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, 저는 그때 뒷북을 친 건 아니었어요. 그러니까 먼저 얘기를 했는데 이제 이슈가 되다 보니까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는데, 어, 좀 그때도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이거를 내가 전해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었고요. 근데 그게 전해지지 않았죠. 어, 근데 요번에도 좀 전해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, 어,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, 어, 좀 이렇게 차분하게 하신다면 되려 내년 내후년에는 원하는 것들을 좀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기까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어, 박수홍 씨에게 전해드릴 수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잘 해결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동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무탈하시고 언제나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